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삼성 엔지니어링 삼만 원에 십 퍼센트인데 올라, 더 올라갈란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좀 더 해도 되는지.
네. 어, 추가 매수는요, 올라왔을 때 하는 게 아니라 내려갔을 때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내 매수가 대비해서 내려간 게 아니라 얘가 내려가는 흐름에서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삼성 엔지니어링이 지금 최근에 뭐 한두 달 정도의 흐름을 보면 올라오는 흐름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만 한 삼천 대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이만 육천 원까지 올라온 흐름이잖아요.
예, 예.
내 매수가 대비해서는 물론 빠진 게 맞지만 얘는 지금 올라오는 흐름이에요. 주식시장의 불변의 법칙이 뭐냐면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올라왔으니까 얘는 그 다음 차례가 뭘까요? 올라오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요. 다시 생각해 볼게요. 올라가면요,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요, 올라갑니다. 그럼 얘는 지금 그 다음 차례가 뭘까요?
더, 더 안 올라, 삼만 원까지 안 올라가요.
올라가면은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얘는 그 다음 차례가 뭘까요?
<laughs> 내려가겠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내려가는 게 어딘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여름은 언제부터 오는 겁니까? 언제부터 날이 더워질까요? 아세요, 그거를? 지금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언제부터 여름인 거죠? 몇 월 며칠인지 아세요, 혹시? 모르시죠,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어느 시점부터 완전 여름이 딱 된다, 이건 우리는 알 수는 없는데 그래도 지금 곧 여름이 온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름 옷을 지금 슬슬 꺼내려고 하고 겨울 옷들로 우리가 좀 넣으려고 하잖아요. 그죠? 언젠지는 모르지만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딱 그런 개념이에요. 지금 이게 올라가면은 결국 어디선가 빠지게 되는데 그게 우리가 원하는 건 뭐 시청자님이 원하는 건 뭐 삼만 원이겠지만 그건 시청자님 바람이고 얘가 지금 어디서 빠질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그러니까 언젠간 지금 빠질 준비를 하고 있는 종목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뭐 하면 되냐면 언젠가 빠질 수 있으니까 매도 관점으로 생각을 하고 지금 대응하는 것이 맞는 건데 지금 추가 매수를 물어보는 게 안 좋은 거라는 거죠. 지금 추가 매수 하겠다는 것은 겨울옷을 꺼낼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겨울 다 지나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얘도 지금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는 그 타이밍에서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갑자기 예상치 못한 어떤 추위가 갑자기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기후변화 같은 거라든지 여러 가지 변수 때문에요. 마찬가지로 삼성 엔지니어링도 어떤 변수 때문에 여기서 주가가 폭등하고 올라갈 수는 있겠죠. 뭐 호재라든가 뉴스가 있다면요. 근데 그것까지는 우리가 예측할 수는 없는 부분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얘가 어디까지 올라갔다 빠질까 하면은 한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밀릴 수도 있겠구나라고 보면 되고요. 회사는 어찌됐든 이 영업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요. 그리고 회사가 하고 있는 업종도 지금은 플랜트라든지 뭐 공사라든지 이런 쪽으로 막 다 같이 엮여 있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나쁜 분위기는 아니고 어, 괜찮은 분위기긴 해요. 근데 이 건설 쪽이 사실은 이제 이자가 올라갔을 때 좀 부담이 되다 보니까 얘가 잘못됐다기보다는 다른 건설사들이 좀 안 좋아지게 되면서 이 건설 업황 자체에 대한 불신들이 생기게 될 거고 투심이 아마 죽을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올해만 하더라도 건설사 굉장히 많이 망했잖아요. 그죠?
예.
작년 올해 지금 건설사가 많이 망하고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니 삼성 엔지니어링 그 아파트 짓고만 하는 그런 쪽만 하는 게 아니고 플랜트 한다라고 하지만은 같은 업종에 묶여 있으면 같이 이렇게 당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무리에 속해 있기 때문에 얘도 투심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우리가 막 감안하면서 막 투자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거를 어, 조금 이렇게 매수한다는 느낌보다는 판다는 느낌, 그리고 관망하자는 느낌으로 가기, 갈 거기 때문에요. 사실 이걸 장기로 가져간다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만 팔천 원까지 올라왔을 때 가능하시다면은 저기서 강한 힘이 나오지 않는다면 매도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강한 힘이 나온다면 본전을 팔아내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밀려 내려간다면 아직까지 투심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죽은 건 아니거든요. 건설사에 엄청나게 문제가 생기고 건설업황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안 좋은 이미지가 당장 생긴 건 아니라 가지고 만약에 이만 이천 원까지 그냥 밀려 내려가게 된다면 그때는 추가 매수가 가능한지 아닌지 저기서 확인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올라가면 떨어지고 내려가면 이제 올라갈 거니까 올라가기 전에 우리가 추가 매수를 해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추가 매수 할까요가 아니라 지금은 매도 관점으로 보고 이만 팔천 원에 가깝게 매도하신다고 생각하고 이만 이천 원까지 내려왔을 때 저때 다시 한번 전화 줘가지고 추가 매수 할까요 말까요? 그걸 고민 한번 해봐야죠.
아, 예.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올라올 때 저는 매도 관점으로 바라보시면서 팔았다가 다시 사더라도 일단은 매도를 조금 진행해놓고 다시 재접근하는 것이 좋고, 재접근할 때는 꼭 이 종목을 다시 사야 되는가를 고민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